예전에 추승균 위원님이 이제 드래프트 때 선발하실 때는 뭐 송교창, 유현준 선수 같은 선수들 선발했잖아요.
네.
좀 그때는 어떤 기준을 많이 보셨어요?
일단 교창이는 어떻게 됐든 고등학교 시합을 봤어요. 교창이가 나온다 하길래 그 다음에 일단 피지컬 좋은 게 저한테는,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승진이 말고는 큰 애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1라운드 1순위 나와도 교창이 뽑자라는 주였어요, 저희는.
오,
왜냐면은 교창이를 당장 쓴다고 생각은 안 하고 2년 3년 키우자.
키우자.
그때 고등학교 시합 때는 보면은 다 작기 때문에 야, 그게 대충대충 해요. 하는 거 보면은 막 내협도 이렇게 안 쏘았어.
어,
이렇게 쏘고 막 이렇게 쏘아도 뭐 블록도 안 당하고 잘하니까.
음,
근데 뛰는 거 보면은 키워볼만 하다. 스피드도 그렇고 2m 정도 저 정도면은.
어,
그래서 야 하자는데 뭐 3순위 나오더라고. 근데 우리 3순위 나왔을 때 교창이 뽑을 거야 뒤에서 이제 뒷순위들이 다 감독들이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내가 무조건 교창이 뽑을 거라고.
아, 그런 분위기. 아,
그래가지고 에이씨 하는 전부 다 가더라고.
어,
<laughs> 안 뽑을 줄 알았는가 봐, 앞순위에서.
어,
이제 뭐 하체를 보니까는 상체는 말랐는데 하체가 되게 좋더라고. 난 몰랐는데 웨이트를 딱 시킨데 하체가 워낙 좋으니까는 아 얘가 버티는구나.
어,
그래서 뭐 그런 걸로 뽑았고.
이 정도까지 성장할 거라고 예상하셨는지.
예상은 할 수가 없지 어떻게 됐든.
아,
근데 걔 연습하는 모습을 보고는 잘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
어떻게 야간 운동을 하루도 안 쉰다.
하루도 안 쉬고 야간 운동을. 예.
와.
혼자서 나가서요. 그리고 코치들한테 이게 안 되니까 이거 좀 해주세요, 뭐 봐주세요 하는 것도 상당히 많았고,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싫어, 야 가서 쉬라 그래라. 코치들한테 시켜서 그 정도로 연습을 많이 하는 선수였고, 제가 그 3년차 됐을 때는 살 찌우고 와 이랬어요. 98kg까지 진짜 찌우고 오더라고. 근데 이제 연습을 하다 보니까 힘들지. 그 정도로 찌면은 막 뛰는 거 할 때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또 참고 하는 거 보면은 그때부터 이제 내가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추승균 위원이 감독 때 송교창 선수를 드래프트에서 지명하셨었는데 이 정도로 성장할 거라고 기대를 하셨습니까?
네. 네, 뭐 항상 뭐 처음에는 어떻게 됐든 본인이 노력하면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본인이 노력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아, 예.
예, 상당히 많이 했고 꾸준한 운동량과 훈련으로 이겨낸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때는 어떻게 보면 상당히 모험적인 픽이었기도 한데, 예, 결과적으로 지금 대성공이죠.
예. <laughs> 그럼요.
예.
일단 하체가 좋았어요.
예.
상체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잘 견뎌낼 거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본인이 잘 견뎌냈죠. 핑계를 대볼게요, 제가. 선수들이 자발적으로 하는 선수들이 있어요. 정말 한 예로 따지면은 제가 이제 가르쳤던 송교창 선수, 그 선수는 본인이 자발적으로 해요.
네.
코치들을 불러서 이거 좀 잡아주세요, 이거 좀 잡아주세요. 코치들한테 얘기했어요. 쟤는 좀 쉬라 그러라. 너무 많이 하니까. 그 정도로 열심히 한 선수가 있는 반면,
아무래도 이제 안정적이게 이제 슈팅을 이제 메이드 하시는 부분을 좀 많이 닮고 싶고요. 그런 부분이 좀 더 이제 제가 연습을 통해 가지고 발전을 한다면은 저도 이제 한층 더 좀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꾸준함과 슈팅력을 담고 싶다, 흡수하고 싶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뭐 항상 열심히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보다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아무튼 꾸준히 열심히 하다 보면은 뭐 저 기록도 깨고 다 깼으면 좋겠어요.
25세 역대 최연소 3,000 득점의 주인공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지금 뭐 이 추세로 가면은 만득점도 넘을 것 같거든요. 어떤 몸 관리 잘 해서 그 기록도 넘어섰으면 좋겠습니다.
예.
송교창, 류현준.
송교창, 유현준. 아, 둘 다 내가 뽑은 선수인데 뭐 장단점이 있겠지만은 저는 송교창 하겠습니다.
아, 이정현, 송교창.
예. 와, 정말 고민이네 이거는.
야, 이정현, 송교창. 대한민국 농구의 현재이자 미래 두 선수입니다.
정현아 미안하다. 송교창.
아, 송교창, 서장훈.
송교창.
추승균, 송교창.
이거는 나 하고 싶은데 교창이 송교창.
아, 이거 좀 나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나보다 더 잘했으면 좋겠고 나의 기록들을 다 깼으면 좋겠고 누구가 아닌 송교창 본인으로 이렇게 한국 농구에 좀 우뚝 섰으면 좋겠어. 그렇기 때문에 송교창.
파워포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느 정도는 저 스스로는 정답이 좀 있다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파포로 갑니까? 아, 파포. 예, 예, 예. 음, 파포.
너무 많죠, 정말.
파워포드 3번을 봤을 때는 그래도 송교창은 늦게요.
아, 송교창.
내가 송교창은 미래는 하나 늦게.
예.
미래는
미래.
네네네.
하나 늦고.
저희 추사마 TV에서도 예, 송교창 선수를 꼭 일단 넣고 가시더라고요.
자, 이제 과거. 아, 일단 넣고 갑니다.
애제자, 애제자, 내가 사랑하는 남자.
예.
예, 우리 송교창 선수는
송교창이는 내가 가르쳐봤고 상당히 열심히 하는 선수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선수고.
음,
좀 장착해야 된다라면 농구적으로 뭐 웨이트라든지 아니면 뭐 제가 볼 때 좀 아직도 좀 마른 것 같거든요.
음. 네. 뭐 예능감이라든지.
웨이트는 제가 볼 때는 하긴 하는데 더 이상은 안 불러질 것 같고, 김준수 선수가 그랬던
불리면
아, 맞아요, 맞아요.
것처럼 사이즈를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사이즈가, 그러니까 그 사이즈에서 이제 어떻게 농구를 하느냐가 중요한데 스타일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노력을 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예.
하나하나씩 장착을 이제 2대2 플레이를 조금 더 세밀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지가 이제 4번 포지션 볼을 가지고 하지만은 이제 센터들하고 이제 각 팀에 있는 이제 외국 선수들하고 2대2를 플레이했는데 그게 조금 세밀하지를 못해요.
음.
하는 거 보면 디테일하게 다듬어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다시 더 디테일하게 다듬어야 된다. 예. 네네네.